이 BNR17이 근육을 감소하는 이 시기에 중년 여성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다이어트 할 때 빠진 체중의 35%가 근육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그래서 그런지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건강 고수분도 BNR17이랑 같이 프로틴을 꼭 챙겨 드셨어요.
그러니까요.
맞아, 그랬어.
그게 다 다이어트 하시면서 근육이 빠지는 걸 막으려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습니다. 영상 속 고수가 섭취한 프로틴 안에도 BNR17 유산균이 함께 들어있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이 BNR17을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체내 근육량이 늘어나 제지방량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와우.
실제 실험용 쥐에게 BNR17을 투여한 후 근육 단백질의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근육 단백질을 합성하는 유전자의 발현은 증가한 반면 근육 단백질을 분해하는 유전자의 발현은 감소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전신 제지방량이 유의미하게 증가했고 체지방량은 감소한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즉 BNR17 섭취가 체중 감량 시에 체지방 감소는 물론 근육량 유지에도 도움을 줘서 제지방량 증가를 도왔다는 거죠.
이 BNR17의 특별한 다이어트 효과를 알짜왕이 직접 검증하는 알짜 체험단 시간인데요. BNR17 섭취 2주 후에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갱년기 이후에 살이 조금씩 조금씩 찌더니 68, 69kg까지 계속 나가는 거예요. 제가 50대 중반까지 유지를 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68kg가 나가다 보니까 이게 고혈압이 오죠, 고지혈 오죠, 또는 근감소까지 이게 오게 되더라고요.
50대 후반 정도 되죠. 그때쯤 한 살이 갑자기 한 1년 사이에 한 15kg 가까이 느는 거예요. 그리고 몸도 무겁고 너무 죽겠는 거예요. 피곤하고. 그때부터 협착증도 오고 허리 협착증도 오고 막 다리 관절도 안 좋아지고요.
밥도 많이 먹지만은 아이스크림 같은 거 그런 거 주전부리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급격하게 살이 많이 쪘어요. 살이 찌다 보니까 그 모든 그 당뇨라든가 혈압이라든가 고지혈증 그런 것이 급격하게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체험단 세 분의 체성분 검사 결과 세 분 모두 체중과 체지방이 정상 수치보다 높은 과체중 상태, 즉 비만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에 비해 골격근량은 겨우 표준 수치에 들어왔습니다. 중년 이후 무리한 다이어트를 반복하는 것은 근육 감소를 일으키는 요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과도하게 음식을 절제하기보다는 적정량의 운동과 단백질 위주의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